나 튕긴 척하면 되는 건가?
괜찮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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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인사하는 거 맞지?
어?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병재가 1푸냐? 오케이, 확인.
어, 엘프야.
아, 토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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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마스 안 돼요.
홈맨.
뭐, 돌 공이야?
토마 방인가?
아닐 건데.
이렇게 토마스가 가운데 라인을 민다고? 토마 방인 것 같은데.
어, 그럼 도일이 공일 수도 있겠는데.
저거 내려가면 공이다.
내려오면 죽인다. 여기 나이오비? 까비.
나이오비 보이면 용,
손을 잡아줘. 혼자 남겨지고 싶지 않아.
아, 이거.
토마방, 토마방, 토마방.
아니, 이게 1도 안 들어가? 나이스!
이나.
공돌, 공돌, 공돌.
오케이, 공도일 확인.
늘 확인.
우린 둘이야, 우린 둘이야. 어?
이게 안다?
아이고, 이게 이렇게 되네.
개빠른 자식. 코노야로. 코노야로. 빠까야로.
공격.
혼자 남겨지고 싶지 않아.
오케이, 오케이, 혼자, 혼자.
혼자 남겨두고 싶지 않아.
와! 진짜, 이씨.
뭐 맞았는데?
나이오비, 나이오비 앞에, 나이오비 앞에.
아이.
이씨.
오케이, 오케이, 침착해.
저 버러지가.
<laughs> 많이, <laughs> 많이 격해졌네.
저 쓰레기가.
어, 진짜.
손을 잡아줘.
이씨.
오케이, 나 좀 세고.
죽여버릴 거. 이러, 이씨.
오, 잘해, 잘해.
어어? 안 빼? 안 빼? 나비 안 빼?
어어어.
혼자 남겨지고 싶지 않아.
오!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laughs> 잠깐.
아, 0.5초 있었으면 살았는데. 0.5초 모자라서 죽었네.
후.
까비.
아, 노티 때는 버거 먼저 빨지 말, 아니,
뭘 죽인다.
야, 이 티샤 있다, 티샤.
버거 먼저 빨아야 되는데 자꾸
이씨.
방캔 먼저 빨아서 습관이.
그거 어때?
그건 언제나 갑작스럽게 찾아오지.
어, 가겠는데. 어, 가겠는데.
잘 가요.
오, 가겠는데.
내 사랑.
오, 가는데. 오, 가겠는데.
오, 제법인데.
<laughs>
나비 1티. <laughs> 혜성아, 게임 아직 5분 안 지났어. Calm down. Calm down.
<laughs>
하나다우스!
용성, 용성.
용성 없을걸?
오.
여긴가?
거기
좋다.
용성, 야, 이거 좀, 용성이야, 뭐야.
왼쪽 가.
이거 비행 좀 잘 찍은 것 같은데? 아닌가?
하나?
아닌데? 아닌데, 아닌데?
어?
아, 아닌가 봐.
<laughs> 아닌가 보다.
뭐 하나 개피긴 했거든? 티샤 말고.
별빛이 내린다.
샤.
샤라랄라랄라랄라.
세계수 없었나? 까비.
아,
라랄라.
나비 홈불. 나비 여기 있어, 여기.
오, 존맛템.
간다.
호호. 간다. 오, 궁 두 개나 뺐는데? 이러면 이득인데? 오, 미안. 형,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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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컷.
내가 잘못했어요.
나이스. 여기 토마스.
내가 잘못했어요.
어이구, 어?
죄송. 벨저 1장 1문데요?
저 공이다.
와우. 혹시 공리님
살려줘!
네?
애인 있으신가요?
<laughs>
빨리 말씀해주세요. 현기증 나니까. 어?
국민. 어?
오!
야야야야야, 저거 좀 봐줘.
쩡누나.
나이스.
왜?
혹시 애인 있어?
없어.
<laughs> 오케이.
<laughs>
어, 얘 어디 갔어? <laughs>
아이, 지금 미쳤는데? 아이, 나 지금 너무 고민돼. 공리님이냐, 쩡누나냐.
아, 미쳤다. Holy shit. Holy shit, man.
<laughs> 그만해, 씨. 그만해.
헤헤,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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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오케이, 울지 마.
<laughs>
울지마, 혜성아. 나 정말 괜찮아.
<laughs> 노래방이야?
어떻게든 살아. 행복할게. 워.
아이, 까비.
아까리 뻔 맞다리.
오케이, 비행링 다 나왔다.
한눈 팔지 마.
오, 미치네.
어?
어, 들켰네?
어, 뭐야? 너 노티야?
아, 쉣.
오케이, 그렇군.
아, 저 쌍놈의 새끼 진짜. 안 되겠다. 아, 나 벨즈한테 3대 싼 거 같은데? 맞지? 맞네. 아, 개빡친다. 아, 올 줄은 알았는데. 너무 아쉽고.
얘 뭐야, 얘 뭐야, 얘 왜 여기 있어?
아이고.
오케이. 멈.
얘 왜 여기 있어?
아, 슈브레.
아이 참.
니가 뭘 할 수 있지? 아, 잘못 찍은 듯?
그거 어떻게 못한다. 할 만큼 했다.
Sorry, man. 아, 오, 씨. 오, 씨.
<laughs> 아우. 그치, 타워 한 대 치고 그냥 떨어져서 내려오는 거지.
여기로.
여기, 여기. I'm 여기.
이제 다 나왔어.
불길한 예감이 들어. 혼자 남겨지고 싶지 않아.
정의의 심판을 내릴 때가 왔다.
손을 잡아줘. 혼자 남겨지고 싶지 않아.
홀리 센! 공지, 공지. 헤이맨들 공지. 집중해, 집중해, 집중해. 여기, 여기, 아, 여기 중앙에 3명.
뭐지?
중앙에 3명. 오케이, 컷. 공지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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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보여주나?
모르겠다.
까비. 역시 미아는
어?
상향 필수. 실리주의, 실리주의.
손을 잡아줘. 뭘로 보답해야 하죠?
뭐야, 이거?
음.
누나 거기 있어.
아, 후딜. 짭됐당. 잘 까고. 와우! 맨.
어? 아,
오케이, 초열 뺨. 아, 봤는데.
어지간히도 붙었나 보다.
이거 부커 후딜 때문에.
죽인다.
변이가 안 나가지, 냉.
아, 오늘 그냥 숙제하지 말까?
I need help.
응?
숙제하지 말까? 아, 모르겠다. 응.
토마스 죽여, 토마스! 안 돼!
<laughs> 토마스 둠.
안 돼!
돌 3분의 1피. 뒤, 벨저. 오케이. 오케이, 번지.
뭐야, 이게 뭐야?
오케이.
오.
쥐리는 피지컬로 안 죽었고.
나이스.
아, 짧아.
토마스, 토마스 잡기! 토마스 잡기예요!
<laughs> 오는 중, 오는 중.
토마스, 토마스!
아, 근데 토마스.
와, 잠들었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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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엘벨,
잠들었어.
컷!
Nice,
컷!
아, 죽었다.
컷!
nice, nice.
컷.
야, 저거 좀 보여줘. 아, 잘못 찍었다.
어잉?
야, 야, 나이오브 찾아. 오케이, 한번 맞지 뭐, 호까지.
안녕?
아니, 오케이.
어이쿠 손이
아우.
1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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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평.
에?
미끄러졌네.
안 돼!
<laughs> 어?
안 돼! 안 돼!
어이쿠 손이 미끄러졌네.
야, 미안, 미안.
안 돼!
아,
어이쿠 손이
아, 그손이 미끄러져.
토마스 새끼다, 토마스 새끼.
미끄러져.
개웃.
야, 이 새끼야! 저기요?
어우, 그니까 봐.
Trooper, trooper, trooper. 저거 못 살려. 가망이 없어.
아, 존나
어우, 살릴랬는데.
고만 때려. 어, 벨전 내 앞에?
가자.
벨저 죽여, 벨저 죽여.
죽여, 벨저 죽여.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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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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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야야야야. 오른쪽 가야지. 오른쪽 가야. 뭘까지?
오케이. 얼음벽 둘.
No matter.
나라면 궁 썼다. 어차피 못 움직여서. 까비.
어허?
내가 토마스 죽였어, 형.
어, 진배? 진배 어디가?
실패했어.
어?
실패했어. 살려줘.
오케이, 살려줘. 어머, 어머궁. 오. 오케이, 돌컷이야.
나이스.
응.
야, 나이오비 개피, 나이오비 개피. 렙 치면 죽어.
툭, 어디 있는데, 툭.
퍽.
안 죽는데? 오케이, 커트, 커트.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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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아, 뜨거, 뜨거, 아, 뜨거, 뜨거.
좋았어.
여기 지로!
야, 토마스 나옴.
토마스 죽여, 토마스 죽여!
아,
어?
아, 이거 여기까지 해야겠다, 우리. 아이고, 아침에 더 못하겠네.
네. 이거 큰일 났네?
아니, 이게 잡기가 당해버리네.
어.
아, 근데 저 여기까지인가 봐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게 진배, 여기까지.
죽여놔 버리.